안녕하세요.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중 두 번째 시간으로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당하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 주님은 생명의 관을 주실 것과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 본문은 계시록 이 장 팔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서머나 교회에 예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신 분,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으로 계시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계시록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 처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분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죽임을 당하셨지만 그 죽음에서 일어나 세세토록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을 당하는 교회이고 궁핍한 교회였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이나 그들에 대해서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정말 힘든 환난이나 궁핍 가운데 있으면 또한 어떤 사람이 비방하고 힘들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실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상황에서 주님이 아신다는 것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물질적 궁핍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부요한 자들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부요한 자들이었습니다. 서머나 교회와 반대되는 교회는 삼 장 마지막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가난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예수님은 또한 그들에게 유대인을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자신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여 유대인으로서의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 유대인들은 막강한 세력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오, 십육 절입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바울은 유대인들의 박해를 말합니다. 그들은 주 예수님을 죽이고 믿는 자들을 쫓아내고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도 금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죄를 항상 채움으로 하나님의 노하심이 그들에게 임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처참한 환난과 황폐함을 겪었습니다. 바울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님을 말하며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칭찬은 자신을 비롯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그들에 대해 실상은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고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들입니다. 주님은 빌라델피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도 그들에 대해 자칭 유대인이라 하지만 사탄의 회당이고 거짓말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계시록 삼 장 구 절. 주님을 믿지 않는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고 계시록은 말씀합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이 절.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사탄의 회당이고 사탄을 따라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는 서머나 교회를 비방하였고 주님은 그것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주님은 환난당하는 서머나 교회에게 장차 받을 고난을 말씀합니다. 그분은 너희가 환난 당했으니 이제는 평안히 쉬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죽도록 충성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환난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마귀가 장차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환난과 고난으로 성도를 시험하는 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입니다. 주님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말씀에서도 주님은 제자들에게 환난을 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의 뒤에 장들로 가면 교회와 마귀 사이의 싸움들을 말씀합니다. 성전 바깥마당은 밟히지만 승리하신 주님을 따르는 그들은 여전히 이기고 또 이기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순교와 고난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커져갑니다.
현재 이슬람 국가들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서머나 교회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을 말씀합니다. 십 일은 짧은 기간을 표현하는 말씀이지만 계시록의 상징들로는 가득 채움을 나타냅니다. 가득 채우는 십 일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들의 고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 많은 환난을 겪었던 바울의 말입니다. 그는 이 땅에서의 환난을 경한 것, 잠깐 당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잠깐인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극히 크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중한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을 말씀하신 주님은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으로 서머나 교회에 계시되신 예수님은 죽음과 생명의 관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생명의 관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관, 생명의 면류관은 성경에 오직 두 번 기록되었습니다. 지금 읽은 계시록 말씀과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시련을 견뎌낸 자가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서머나 교회에게 죽도록 충성하면 주시겠다 하셨고 시련을 견뎌낸 자가 얻을 것이라고 하신 생명의 면류관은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몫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생명의 면류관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의 몫입니다. 성경에서 생명의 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단어의 뜻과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생명의 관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은 헬라어 조에로 하나님의 생명을 뜻합니다. 관은 스테파노스로 뜻은 화관, 영광의 상징, 상, 영예의 상징, 문자적 상징적으로 면류관이라고 정의합니다. 이 말씀의 경우 관은 영광과 영예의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관은 생명을 가진 자의 영광에 대한 것입니다. 생명을 가진 자의 영광, 그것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은 이기는 자에게 둘째 사망의 해가 없음을 말씀합니다. 생명의 관은 생명을 가진 자들에게 주시는 영광과 영예인데 둘째 사망을 당하는 자들과는 대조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둘째 사망과 대조되는 생명을 가진 자의 영광이라면 둘째 부활에 대한 말씀일 것입니다. 첫째 부활과 둘째 사망은 계시록 이십 장에서 언급된 용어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고 죽은 자들은 첫째 사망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칠 절에서 약속하신 생명나무 열매가 첫째 부활인 영의 생명에 관한 것이라면 생명의 관은 둘째 부활로 몸에 관한 것입니다. 영으로 이미 영화롭게 하셨지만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 즉 몸에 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영이 다시 태어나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영은 주님과 하나로 있습니다. 몸도 값주고 사신 바 되었지만 몸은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세상에서 연약한 몸으로 죄의 사탄에 노출되어 고난을 당합니다. 더구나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었고 비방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주님은 그들의 고난이 계속되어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받아 옥에 던져지는 일도 일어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그들의 육체가 설령 죽을지라도 면류관처럼 영광스러운 생명으로 몸이 살게 됨을 말씀합니다. 그들만이 아니라 그 생명을 가진 자들은 몸이 죽을지라도 여전히 영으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오시는 날 영광스러운 몸에 대한 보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관으로 몸의 부활인 영화입니다. 이 장과 삼 장 믿는 자의 유산 중 첫 번째는 영이 사는 영생의 약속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영생을 가진 자들의 관으로 부활의 몸에 대한 약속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둘째 부활에도 참여할 것입니다. 부활의 몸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의 영광입니다. 우리에게는 썩지 아니할 것, 영광스러운 것, 강한 것인 죽지 않는 신령한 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성령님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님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성령님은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을 말씀합니다. 둘째 사망은 첫째 사망을 전제로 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 첫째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인 둘째 사망을 맞이할 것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불못에 던져지는데 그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이기는 자, 즉 믿는 자는 마지막 날 생명의 관을 받게 됩니다. 몸까지 영화롭게 되어 하나님과 연합된 그들에게 당연히 둘째 사망은 없습니다. 둘째 사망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그들을 다스릴 권세가 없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그들은 아무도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서머나 교회와 생명의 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는 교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실상은 그들은 부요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부요한 자들입니다. 서머나 교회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으로 계시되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득 채우는 십 일의 고난의 환난을 말씀하시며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관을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생명의 관은 생명을 가진 자들의 영광으로 둘째 부활입니다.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관인 영광의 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그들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음을 말씀합니다. 이기는 자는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